감자전 부치는 마눌님. 이상한 굉음에 잠을 깼습니다. 모처럼 늦잠을 자도 되는 토요일인데 아침부터 어느 집에서 공사를 벌리나? 눈을 비비고 방에서 나오니 마눌님께서 믹서로 감자를 갈고 있었습니다. 미안해요. 당신 늦잠을 방해할 거라고 미처 생각하지 못했네요. 오늘은 아내가 월례 피정에 가는 날입니다. 하루 종일 계속되는 피정이니 점심 식사도 같이 할 것이고, 그래서 아내는 누가 시키지도 않은 감자전을 부치고 있었습니다. 아니, 괜찮아. 어차피 일어나야 할 시간인데 라는 나의 대답을 들으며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수능시험 날짜조차 기억할 필요가 없는 나이가 되었는데도 아내는 오늘 피정에 함께 참석할 한 자매의 아들을 위해 사온 엿을 포장하고 예쁜 카드에 몇 글자 적고 있었습니다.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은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었습니다. 서둘러 준비를 마치고 집을 나서는 아내의 표정은 참으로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렇게나 행복해하는 모습을 참으로 오랜만에 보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자신은 돌보지 않고 정신없이 사랑을 퍼내는 사람. 아내가 제일 행복해하는 때입니다. 현관문을 닫고 거실 소파에 혼자 앉아서 생각에 잠겼습니다. 여느 때처럼 나는 또 버림받았다는 생각이 밀려옵니다. 평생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조금이라도 사랑해야 할 일이 있으면 사랑의 우선순위에서 나는 언제나 그렇게 밀려났습니다. 그 우선순위에서 결코 밀려나지 않겠다고 평생을 바동바동 악을 쓰며 살아왔지만 아내는 결코 내 바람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는 내 순위를 돌려받으려 하지 않습니다. 아내의 우선순위 첫 자리에는 워낙 내가 없었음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내의 첫 자리에 누군가 끼어들어 내 자리를 빼앗아 가곤 한다는 생각 자체가 틀린 것이었습니다. 아내의 첫 자리는 워낙 예수님 것이었고 이웃 안에 현존하시는 예수님께서는 결코 나에게 자리를 내어주지 않으셨습니다. 워낙 내 자리가 아닌 것을 내놓으라 했으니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어이가 없으셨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자리를 내어놓지 않으시는 이유는 바로 아내의 행복을 위해서, 그래서 남편인 나의 행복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이의 행복을 위해서였습니다. 이것을 깨닫고 나서부터 저도 참 행복을 조금씩 깨달아가고 있습니다. 아내가 온전히 행복할 수 있도록 나의 바램들은 기꺼이 내려놔야 합니다. 그것이 저의 행복이기 때문입니다. 세월이 깊어질 대로 깊어졌습니다. 나의 삶도 깊어진 가을임을 인정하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지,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이제야 깨닫습니다. 세상은 참으로 넓고 할 일도 많지만 결국 내가 해야 할 일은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 세상의 모든 부부들이 닭살 부부가 되는 그날까지 나는 내 아내와 함께 끔찍하게 행복하게 살아내야 할 의무가 있고, 세상은 우리 부부를 보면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궤도 수정을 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제 생각이 착각이 아니기를 주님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님, 당신께는 생명의 샘이 있습니다. 시편 삼십육 장 십 절.